무료 추천도 여기 오셔서 88TV에다가 써놨어요. 근데 사갖고 고생 많이 했어요. 지금 우리는 안 팔죠. 그래도 이겨보세요. 이번에 얼마 찍었냐? 31만원을 찍었네요. 도둑놈 새끼들. 예, 단기 급등 나와서 조정하겠지만 저는 끝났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SK케미칼을 매수하는 맥자리 알고 싶지 않아요? 차트로 공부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나는 차트 매매, 그래서 이게 맞나 안 맞나 오늘 내 대공개예요. 이거 오늘 부자아빠의 차트 40년 차트 연구의 비밀을 오늘 내가 첫 공개하는 거야. 일양약품, 신풍제약 다 그렇게 지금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다고. 오늘 내 강의 잘 들으면. 이평선에서 일단은 그냥 한 200일 이평선, 200일 이평선이 밤색이에요. 요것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돼요. 200일 이평선 파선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150 빼고요. 다 빼고요. 요것만 넣으시면 돼요. 자, 보세요. 200일 이평선 위에서 사라! 지금 점선이 200일 이평선이에요. 그러면 200일 뚫고 뚫을 때 사도 되고 눌림목에 사서 200일에 헤딩할 때 사면 더 좋고. 그러니까 어때요? 쭉 가죠. 딴 데 가면 박수 쳐. 야, 그거 하나 맞았다고 씨. 그러면 신풍제약 한번 볼까? 200일을 돌파하고 눌림목에 사라. 써, 써, 써. 200일 돌파하고 눌림목에 사라. 쓰라고. 다음에는 이 다음 섹터는 조금 다르게 갈 거야. 그래서 다음 섹터도 또 내가. 자, 봐. 그러면 신풍제약도 언제 샀어? 신풍제약. 자, 보세요. 200일 평선 뚫고 위에서 사라. 어때요? 바로 여기잖아. 200일선 뚫고 여기서부터 계속 사야죠. 200일 뚫었니? 뚫었니? 여기. 여기 산 거예요, 우리가. 어때요? 자, 밤색선, 점선선이 200일선이에요. 못 타고 가요. 지금 신풍제약이 20일 이평선 타고 가죠. 빨간 선이 20일 이평선. 200 위에 200 위에 20일 이평선이 올라타야 돼요. 20일 타고 가요. 비행기 타고 가요. 그러죠. 그죠? 20일 타고 가잖아요. 대장주들은. 잘 기록해 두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종목 몇 개 더 봐요. 신풍제약 그래 안 맞았어. 국제약품도 우리가 이번에 샀어요. 20일 뚫어요. 뚫어요. 20일 위에서 사니까 상 나와요. 그죠? 저 씨젠도 볼까요? 20일 뚫으면 사라. 사실 여기서부터 샀죠. 씨젠은. 여기서부터 샀. 이게 우리가 얼마에 2만원에 샀어요. 2만원에 2만원. 여기야. 여기 샀다고 여기 200일 뚫고 누르니까 200일 근처에서 사면 되잖아요. 간단해. 오늘 전 종목 보면서 한번 찾아요. 알았죠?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유바이스, LG화학, 녹십자 일양약품 있죠. 일양약품. 이거 일양약품도 우리 종목이에요. 일양약품도 내 종목이 내 작품이야. 중요한 거는 다 이게 계좌에 있다는 거지. 일양약품. 20일 뚫으면 사라! 여기 사도 되고 여기 사도 되고. 좋죠? 날라가죠? 청기를 너무 놓쳐냈네. 자, SK케미칼이 왜 올라가는지 이제 알았죠? 왜 오늘 얘가 200일선을 가르쳐줬냐면 200일선 밑에 있는 우량주들 어떡할 건데? 보초만 쓰고 있을 거야? 나도 200일 밑에 있는 우량주라고 사보면 다 실패. 나도 실패한 종목 많어. 조져버려 바로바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볼까요? KT. 아, 우량주에 배당도 많이 주고 좋아요. 아유, 200일 밑에 갇히니까 계속 저점 깨고 내려가. 200일 밑에. 200일 밑에 아직 있죠. 살 때 됐어요? 안 됐어요? 200일 밑에서 놀면 200일 밑으로 줄줄줄 흘러내려. 이런 걸 조져. 팔아갖고 빨리 와. 갈아타야지. 88TV 회원가입하고 무료 주주 받아서 갈아타면 되잖아. 그죠? 이런 거, 이런 거. KT 뭐, 아니, 한국전력 이런 것들. 이런 거 보면 이 아직도 200일 밑에 있는 것 같아. 아, 이게 200일에서 한참 떨어졌잖아. 이봐. 200일 밑에 깨고 들어가니까 어때요? 계속 200일 타고 가요. 비행기 타고 가는 게 아니라 이건 뭐예요? 지하실 타고 가요. 자, 여러분 잘 들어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종목을 200일 평선을 넣어보고 하향하거들랑 조져버려 다. 조져버리라고. 애들 고생시키는 거야. 자 봐. 아휴. 나도 한국전력 보면 여기서 갈 것 같아. 200일 뚫어서 갈 것 같았는데 이 지랄하고 깨고 내려오잖아. 자, 그러면 어떻게 사야 되냐? 200일 돌파했는데 또 내려오잖아. 땅 파잖아. 200일에서 추세를 만든 걸 확인하고 사야 돼. 그거는 다음 강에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강의.